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이 대회가 어, 발의가 돼가지고 좋은 결과가 났기를 바라면서 어, 개사에 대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이어서 본 공청회를 주최해 주신 정갑윤 의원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연말을 불과 며칠 남겨놓지 않은 시점에 공사다방하신데도 불구하고 공청회에 참여해 주신 많은 내외 귀빈께 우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우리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또 신상진 의원님, 조원현 의원님 등 어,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 마약류 등 중독증 제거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법률 입법 공청회를 여러분과 함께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공청회를 함께 준비해 주신 한국마약범죄학회 전경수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개항한 부산항에 최대 규모의 코카인이 적발되었습니다. 국적 세탁을 위해 우리나라를 경유지로 이용하려다 적발된 사례로서 대한민국이 더 이상 마약 안전지대가 아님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마약의 폐해는 본인은 물론 가족과 그 공동체를 파괴하고 돌이킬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마약 근절을 위해서는 법과 제도를 시급히 정비하고 사회 구성원 모두가 관심을 갖고 퇴치운동을 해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지난해 모스크바에서 열린 마약을 반대하는 의원들 국제회의에 참석해서 마약 방지를 위한 국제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마약 사범의 사회 복귀를 위한 정책 마련을 역설한 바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행사가 체계적인 마약 예방책을 강구하고 재발방지 교육을 통해 건강한 사회로 나아가는 논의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문가분들의 고견과 혜안을 기대하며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평소 존경하는 우리 정갑윤 전 국회 부의장님께서 어, 오늘 참 우리 어, 이 시대에 중요한 정책 과제를 오늘 입법 공청회 국회 마당에서 열어주셨습니다.
최근에 참 우리 그, 어, 과거에는 인구 십만 명당 스무 명, 아, 마약 중독자, 아, 그 미만이면 마약 청정국이라고 했는데 이제 스물여덟 명이 돼가지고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의 에, 지위를 잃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급격하게 마약 중독에 큰 문제를 지금 들고 나오신 겁니다. 지금 앞서 말씀 주셨다시피 최근에 에, 부산항에서 어, 중국으로, 어, 환적시키는 그 마약이 천구백억 원에 달하는 그런 규모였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걸 가지면 이백만 명한테 이 마약을 주입할 수 있다는 그런 규모이기 때문에 이런 게 지금 우리 주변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개회사 우리 임성곤 어, 위원장께서 말씀 주셨듯이 북한산 필로폰들이 이렇게 이제 와가지고, 어, 돌아다니면서, 어, 우리 젊은 층을 상대로, 어, 또 부녀자들 이 농어촌 주변으로 그렇게 지금 파고들고 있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주 이제 심각한, 어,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러면, 어, 이걸 그냥 뭐 단순히 그 적발하고 처벌하고 이런 것만 가지고는, 아, 이걸, 어, 근본적으로, 어, 해소시키는데 역부족이다 하는 걸 이제 일찍이, 에, 이 마약 범죄학회 우리 전경수, 어, 회장님 중심으로 이제, 예, 늘 이렇게 주장을 많이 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박기동 변호사님 이제 와 계십니다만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이 법안을, 에, 만들어 가지고 십구 대 국회에도 제출을 하셨었죠. 어, 그런데 이제 정부에서는, 에, 그 뭐 다, 에? 어, 중복되는 거다. 뭐 이런 법에도 이런 게 다 있고 저 법에도 다 있다. 마약 중독성 제거하고 또 이거, 어, 다시 재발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에, 교육 지원을, 어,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자는 이 아주 체계적인 법이거든요. 저는 이 법이 굉장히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구 대 국회는, 어, 패스가 됐지만 이십 대 국회에서는 우리 정갑윤 부의장님이 딱 중심이 돼서 이 법안을, 에, 좀, 어, 강하게 추진을 해서, 어, 이제 좀 제대로 된 이 마약 퇴치 운, 퇴치 그런 정책이 시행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그런 염원에서 이 법안을 내고 또 오늘 전문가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토론을 해 주시는 걸로 압니다. 우리 정경수 학회장님은 뭐 이 마약 범죄 수사관으로 명성을 높이던 분들이고 오늘 또 어, 토론자에도 이제 다수 그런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가지고 오늘 이 법안 입법 공청회가 잘 될 것으로 저희 국회에서는 지금 기대가 높습니다. 오늘 나온 내용들 잘 수렴하고 다듬어서 이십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이 법안이 꼭 처리될 수 있도록 국회 법사위는 우리 이제 정갑윤 의장님이 법사위원이시니까 책임지시고 국회 본회의는 제가 지금 부의장이니까 우리 문희상 의장님 저쪽으로 좀 계시라고 그러고 제가 망치 뺏어서 제가 꼭 통과시키도록 오늘 좋은 토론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이렇게 국회 여러분들 이렇게 아침에 어, 오신 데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우선 예, 우리 존경하는 정갑윤 의원님은 아, 정말 이런 주제에 정말 이렇게 앞장서실 어, 그런 훌륭하신 분이라고 평소에 제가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아, 어, 마약류가 마약류에 의한 중독이 우리 인간을 얼마나 정말 피폐하게 하고 인생을 망치고 어, 정말 우리 사회적으로 예방하고 어, 또 치료가 가능한 것인데 그런 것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이런 이 현실. 또 요즘에 또 강릉에서 또 펜션 사고 아까 안타까운 학생들의 또 인명사고도 있었지만은 참 우리가 그 사소한 그 정말 가스, 그 가스보일러의 그 틈으로 나온 가스에 의한 사고 너무 안타깝죠. 막을 수 있는 일 예방하고 또 어, 처리할 수 있는 우리 어, 사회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못하고서 생기는 일들에 대한 어, 이런 것들을 우리 하루빨리 좀 왜 그것도 우리 인간 사회에서 우리 없어지지 않을까 참 어, 또 국회에 들어와서 일하는 저로서도 상당히 안타깝고 또 어, 자괴감을 느낄 정도로 참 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정갑윤 어, 의원님께서는 어, 국회의 정각회 회장님도 지내셨고 어, 정말 한 생명에 대한 그 소중함을 어, 이렇게 의정활동에서 아, 곳곳에서 이렇게 법안 내시고 실천하는 모습을 어, 지켜온 후배로서 상당히 오늘의 이 토론회가 공청회가 어, 대단히 의미가 있고 진정성이 있고 앞으로 어, 이러한 공청회를 통해서 법안이 어, 발의가 어, 되고 또 국회에서 처리되는데 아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또 우리 정경수 우리 어, 마약범죄학회 또 회장님 또 어, 오늘 또 축사해 주신 개회사해 주신 우리 어, 임성범 위원장님 비롯해서 우리 관련 여러자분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 문제 국회에서의 통과가 되나 안 되나 지켜보시고 또 힘을 많이 모아주시고 해서 반드시 이 평생교육 어, 정말 치료를 넘어서서 어, 정말 평생 완전한 이거에서 마약 중독에서 해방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어, 많이 펼쳐나갈 수 있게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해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데 입법활동이 꼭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저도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또 이 분야 또 의사 출신으로서 어, 관심 크게 갖고 앞으로 어, 저도 노력하고 저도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갑윤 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중요한 예, 법안 공청회를 해주셔서 예, 우리 국회 부의장님께서도 이 자리에 오셨으니까 아마 우리 국회 차원에서 뭐 정당을 떠나서 앞으로 우리 한국당이 앞장서고 해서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좀 지켜봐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나경원입니다. 아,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이 제 시간에 맞춰서 와야 되는데 아침에 저희가 원내대책회의를 하는데요. 좀 길어졌습니다. 요새 현안이 많잖아요. 저희가 뭐 해야 될 일, 지켜야 될 일이 많아서 좀 늦었습니다. 어, 오늘 정말 의미 있는 또 꼭 필요한 이러한 공청회를 어, 준비해 주신 정갑윤 전 국회 부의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뭐 마약류 중독증 제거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법률인데요. 어, 제가 보면은 사실은 정말 이 중독의 문제, 재범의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끊임없는 우리가 교육과 치료의 관점에 어, 어떤 서비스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정말 국민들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특히 청소년들이 마약 중독이 심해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정갑윤 의장님은 뭐 오선 국회의원 하시면서 어, 정말 조용히 그러나 꼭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챙기시는 의원님으로 어, 정평이 나 있으십니다. 또한 국회에서 일만 잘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의원들 사이에 어, 친화력이 너무 좋으셔서 정갑윤 의원님이 뭐 하자 하시면 다 따라서 하는 그런 또 인품이 훌륭하시고 친화력이 훌륭하신 그런 의원님으로 우리가 늘 존경하는 선배 의원님이십니다. 아마 이 정갑윤 의원님께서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셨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러한 부분에 대한 국민의 우려가 대폭적으로 없어질 수 있는 좋은 정책과 좋은 법안의 시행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장님께 다시 한번 이런 좋은 공청회 해주신 거 감사드리면서요. 여러분들 뭐 의장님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내대표 된 지 지금 어, 팔 일, 구 일째 된 것 같은데요. 어, 입법공청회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 하는 입법공청회 축사이니 저도 열심히 챙기겠다는 약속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